새벽부터 왁자지껄한 코코네 집. 오늘의 소동은 거실 한가운데 놓인 수상한 상자로부터 시작되었어요. 아빠 태기가 새롭게 주문한 커다란 텔레비전 상자였죠. 코코의 연한 갈색 털이 호기심으로 바짝 섰어요. 코코는 킁킁 냄새를 맡으며 상자 주위를 빙빙 돌았어요. 가희는 상자 안에 뭐가 들었는지 궁금해하며 상자 옆에서 깡충거렸어요. 저거 우리 새 텔레비전이야? 진짜 커 보인다. 코코가 상자 모서리를 악물기 시작했어요. 종이라는 새로운 질감에 홀린 듯 코코는 이빨로 상자를 뜯기 시작했답니다. 코코는 신이 나서 상자를 물어뜯고 상자 조각들이 눈처럼 흩날리자 할머니 나미는 어이고 우리 코코 여름에 웬 눈인가 했더니 엄마 수기는 코코의 난장판에 기가 막혔지만 할머니의 해맑은 반응에 웃음을 참지 못했죠. 코코는 상자 구멍 속으로 머리를 들이밀렸어요. 코코의 머리가 상자 구멍에 딱 끼어버렸죠. 코코는 그대로 텔레비전 상자를 뒤집어 쓴 채 온 집안을 쿵쾅거리며 돌아다니기 시작했답니다. 마치 걸어다니는 텔레비전 같았죠. 가희는 배를 잡고 웃으며 엄마, 코코가 텔레비전이 됐어. 아빠 태기는 어이없어하면서도 아이고, 코코야, 그게 내 장난감은 아니다. 온 가족이 머리에 상자를 뒤집어 쓴 코코를 보며 웃고 떠드는 동안 나는 지금 최고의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있다. 결국 코코의 머리는 엄마 수기와 아빠 태기의 도움으로 상자에서 겨우 빠져나올 수 있었어요. 텔레비전 상자는 너덜너덜해졌지만 오늘도 코코는 사고뭉치지만.